여기서부터 올라온 것들이 있어. 이렇게 여기서부터 올라오든 땅에서 올라오든. 그럼 이 신초 정리를 주축지 신초 정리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, 이 신초 정리는 옛날에는 무조건 다 잘랐는데, 신초 여기서 올라오는 신초 기준은 어떻게 하냐면 모나미 볼펜 두께, 심이 아니고 <clears throat> 두께보다 두꺼운 것이는 살려야 돼.
예. 예. 예.
그럼 모나미 볼펜 이건 두껍지, 이것도 두껍지, 요거는 적지.
예. 예.
지금 요것도 지금 요 위에서 잘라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막 계속 나는 거예요. 요 아래에서 자르면 안 나거든. 요것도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모나미 볼펜만 하는데 조금 더 얇잖아.
예.
그러면 요것도 자르고, 그럼 요걸 잘라겠지.
예.
요거 자르고 요거 요거 요거는 남겨놓은 거예요, 신초를. 근데 이제 신초가 개수가 많을 수도 있어.
예.
요것처럼 여섯 다섯 개가 아니고 다 이제 요거는 요 잘라봐. 이제 이렇게 해갖고 자른단 말이에요. 그럼 신초는 이러고 자르고, 이런 것들은 신, 여기서 올라오는 신초는 기준이 모나미 볼펜 두께 기준, 여기 위에는 덤불 기준은 모나미 볼펜 심 기준.
예.
이것들은 다 심보다 얇으니까 다 잘라야 될 것들이고, 자, 이 그거 하고 또.